Q&A를 오랜만에 킨 것 같은데 하여튼 Q&A를 가봅시다. 근데 이제 몸 만들기 할 때 요즘 느낀 게 좀 영양 같은 거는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좀 낮잖아. 그러니까 몸에 좋은 거, 그러니까 고기, 생선, 뭐 다양한 육류, 생선에 약간의 이런 곁들인 야채들, 건강한 탄수화물, 뭐 이제 뷔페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먹는, 응? 그러니까 가공 탄수화물 빼고 골고루 잘 먹는 이런 것들을 하기 이제 힘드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육류랑 뭐 건강한 탄수화물 약간의, 그러니까 한 2대1 비율로 육류 2에 야채랑 탄수화물들 2대1로 하고 일단 3끼 정도 구성한 다음에 완벽하지 않을 거 아니야, 그치? 우리가 영양 실력이 그렇게 엄청나게 좋지 않으니까. 그래서 심즈밀 같은 거 한 번 정도 하면 다양한 식품 공급원에 대한 건 약간 빼도 될 거 아니야? 그럼 그걸로 끝이냐? 진짜 운동을 좀 길게 하고 운동 시간을 투자해. 그리고 뭔가 요번 기간만큼은 좀 좋아지고 싶다 이러면 그거에다가 그러니까 일단 1차적으로 이제 그 건강한 음식에 심즈밀 정도는 이제 제일 기초적인 정도고, 이제 진짜 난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중이야. 예를 들어 PT도 받거나 무분 아카데미 다니거나 이러면 거기다가 뭐 비타민 미네랄은 필수니까 이제 비타민 미네랄 정도 추가하고, 오메가3 뭐 CLA 같은 거 좀 부족하기 쉬운 거. 그러니까 영양을 잘 챙기려고 했는데 부족하기 쉬운 것들 있잖아요. 일단 1차적으로. 그거나 뭐 필수 아미노산이나 뭐 그런 것들, 뭐 크레아틴, 뭐 그런 이런 다 섞여 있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르기닌, 크레아틴, 뭐 EAA 이런 거 섞여 있는 거 하나 정도. 뭐 부스터 종류건 회복용이건 그런 거 하나 정도. 아니면 운동 전후로 나온 제품들 있잖아. 그 정도 하고, 운동 중에 뭐 펌프그린 같은 거. 그리고 뭐 자기 전에 GMA 정도. 아니면 뭐 운동 끝나고는 뭐 베타 알라닌이나 뭐 HMB 들어있는 그런 회복용 제품들 있잖아. 그렇게 딱 세팅해 놓으면 사실은 영양 걱정은 없지. 근데 영양을 부실하게 하면 운동을 잘못하는 건지 영양 때문인지를 자꾸 헷갈리게 돼. 지도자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. 영양을 뭐 대충 뭐 닭가슴살에다가 그냥 닭가슴살만 좀 먹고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막 몸이 좋아지기가 쉽냐 이러면 사실은 안 되지. 허리 높이 팔굽도 힘들어하는 사람이 한 칸 팔굽 내려가는 사람을 종종 보는 게 아니라 그게 내 일이야. 그걸 보는 게 내 일이야. 그걸 만드는 게 내 일이고. 그 담임 목사님 요즘 이제 운동한 지 한 2달 되셨거든. 담임 목사님도 당연히 허리 높이가 아니라 명치 높이에서 시작하셨지. 나이가 나보다 3살 많으시니까 운동을 뭐 해본 적 없으시고 그런데 지금은 뭐 한 칸에서도 하시고 벤치 60으로 10개까지도 만드시고. 그게 내 일이야. 그런 게 너무너무 많이 보는 거지 그건. 제일 많이 보는 게 그거지.
6세트까지 성공한다 그러면 뭐 일단 뭐 15개씩 10번 해도 되고, 쉬운 데서 뭐 30개씩 10번 하는 거 연습해도 되고, 뭐 연습 방법은 다양하지. 그래서 영양을 좀 특히 이제 뭐 첫 시합 나가고 이러는데 보충제값 아끼고 이러는 거는 뭐 보충제 효과 없다는 영상들 있잖아. 나는 효과 있다고 생각하거든. 그 효과가 뭐 드라마틱하게 예를 들어서 뭐 먹었더니 몸이 뭐 2배가 되고 이게 아니라 안 먹은 거보다 당연히 효과가 있으면, 이게 사람이 시합을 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더 좋아야 되는데, 아 보충제 같은 거 효과 없으니까 난 안 먹어. 그런 애들이 1등 하느냐? 그렇지 않다는 거지. 그냥 이왕이면 보충제 잘 이용하고 영양을 뭐 아주 잘할 수는 있지 물론. 심즈밀, 나는 심즈밀 필요 없다. 야채가루나 뭐 이런. 나는 엄마가 반찬 식재료 27가지로 매일 해주시는데 심즈밀 같은 거 뭐하러 사 먹어 이러면 당연히 심즈밀보다 27가지 재료로 반찬 해주시는 부모님이 당연히 그게 더 뭐 시대를.